자, 36번 보자. 36번은 원래 문제가 순서 문제인데 7개의 문장이야. 그래서 문장 끼워 넣기로 내기에 좀 최적화가 되어 있어. 이게 독해가 문장 끼워 넣기를 했을 때 약간 어려울 수 있거든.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한번 대비해 가면서 이 지문을 보자. 아, The lotus plant, 연꽃은 white lily, white water lily, 수련, 백수련인데 이 연꽃은 grows in the dirty, 더러운 진흙의 바닥, 호수나 연못의 바닥에 살고 있다. 하지만 despite this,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파리들은 항상 깨끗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파리가 깨끗하다. 이것은 만약에 이게 이 문장이 문장 끼워넣기 나온다고 생각을 해봐. 그러면은 1번이 답이야. 1, 2, 3, 4, 5 중에 1번이 답이 되는데 7개의 문장이라서 그래. 딱 맞아 떨어지거든. 근데 이런 게 1번이 답인 이런 게 찾기 어렵다고. This is because, 이 this가 뜻하는 바는 뭐다? 이파리가 항상 깨끗한 것은 whenever the smallest particles of dust, 먼지의 아주 작은 particle, 미립자들이 land on the plant, 식물 위에 이렇게 land, 붙을 때마다 이것은 immediately, 즉시 waves the leaf, 이파리를 털어버린다. 그리고는 분사구문 directing the dust particle, 이 먼지 입자가 어디로 향하게 하느냐, 향하게 하다 to a particular spot, 특정 장소로 모이게 만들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먼지가 쌓이면은 이렇게 우리가 뽀얗게 얹히는 게 아니라 털어서 한쪽으로 몰리게 한다. Raindrops, 빗방울이야. Falling on the leaves, 이파리에 떨어지는 빗방울은 are sent to that place, 그 똑같은 그 장소, 먼지가 모이는 장소로 보내어지고 그러므로 to thus wash the dirt away, 먼지를 씻어 내려버리는 것이다. 이 과정 잘 봐. 먼지를 모으고 빗방울이 먼지를 이렇게 쓸어서 밖으로 배출시켜버리고 그런 과정이 흐름이야. 그러면서 나오는 게 this property. 자, 요게 문장 끼워넣기 나오면은 요 this가 지칭하는 바 이러한 연꽃의 속성, 먼지는 한 군데 모으고 빗방울을 같이 모은 다음에 씻겨내리는 그 속성은 연구자들이 lead 목적 to 부정사 design a new house plant, house paint, 새로운 어떤 가정용 페인트를 만들 수 있게 해주었다. 연구자들은 began working on how to develop paint, 어떻게 하면은 이런 페인트를 만들 수 있을까? To wash clean the rain. 빗속에서 깨끗하게 씻겨 내려가는 그런 먼지를 씻어 내릴 수 있는. 자, in much the same way as lotus leaves do. 이런 연꽃의 이파리가 그렇게 하는 것처럼. 여기는 are가 아니라 do를 써야 돼. 왜냐면 wash clean이거든. Are 쓰면 안 되고 do를 써야 된다. 깨끗하게 빗속에서 깨끗하게 되는 것처럼. As a result of this investigation, 이러한 조사의 결과로서 독일 회사가 이러한 실내 페인트를 생산해 냈다.
그러면서 요것도 문장 끼워 넣기 나올 수 있지. 그러면서 이 실내 페인트 제품은 이렇게 나오는 거지. 시장에서 그리고 아시아에서, 유럽과 아시아의 시장에서 이 제품은 even the product came with a guarantee. 이 제품은 제품 보증을 한다. that은 동격이겠다. that 이하라는 보증을 한다. It'll stay clean, 깨끗해진다. 5년 동안 뭐 없이 detergent, 세제나 아니면 sandblasting, 모래 분사, 그러니까 먼지가 있을 때 모래를 쏘아가지고 모래와 함께 먼지를 깨끗하게 청소하는 이런 거 없이도 5년간은 깨끗하게 될 수 있다. 그래서 이 문장도 끼워 넣기 괜찮고 이것들이 끼워 넣기 나왔을 때 괜찮거든? 글의 흐름을 잘 보고 지칭하는 바들 이런 것들을 잘 확인해봐. 뒤에 122쪽에 문제가 있어. 그 문제 풀어보고. 아참! 우리 이런 것들을 biomimicry라고 한다고. 자연 모방, 자연 모방을 통해서 우리가 뭔가를 발명하는 거지. 자, 이런 거야. 자, 뒤에 복습해보자.